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평택시의원 후보인 이윤하 후보가 11일 상공회의소에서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5월 11일 평택 상공회의소 더불어민주당 이윤하 평택시의원 후보가 선거사무소를 개소했습니다.
지난 4년간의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앞으로 기회가 주어진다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평택 시민과 평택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소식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홍선의 평택시의회 의장, 홍기원 국회의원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윤하 의원은 이날 개소식에서 평택시의원 출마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4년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평택시 의회 내에 민생특위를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소외된 그런 시민들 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좀 할까 합니다.
참석 내빈들의 축사도 이어졌습니다.
세교동, 아까 말씀드린 통복동, 그다음에 송탄동에서 우리 그 평택을 이끌어가는 중심 지역이 될 텐데, 앞으로 이제 이윤하의 역량을 더 기대하면서 같이 우리가 하나가 돼서 우리 이 중대한 과업을 완수를 하길 바랍니다.
이윤하 의원은 저에게 약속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통복동에서 승리하겠다고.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 선거 승리를 염원하는 붓글씨 퍼포먼스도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윤하 의원은 제8대 평택시의회 시의원으로서 전반기 운영위원장을 지냈으며 자치행정위원회와 소상공인 상생발전 특별위원회에서 활동해왔습니다. YBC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